거에 매직으로 오창석 쓰고 이러면 안 됩니다. 예.
네, 그래서 오 부부는 이제 앞으로 여자친구랑 거기 못 갑니다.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이버 모텔.
그래요? 예.
다음 모텔로 가겠습니다.
어이가 없네요. 네. 그리고 지난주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아, 죄송합니다. 선물 보내드릴 분 먼저 선정을 하고, 네, 넘어가도록 할게요.
아, 이번 주 선물. 이번 주 선물 보내드릴 분.
누구로 할까요?
박누리 생일이니까 박누리가 결정해요.
그러면,
네. 세 분이 계시잖아. 로이드, 청정원구역, 박누리당.
그러네요.
청정 원구역님이 제 책을 샀으니까.
그래요? 그럼 네 책, 아, 아닌데.
이거 툭 까놓고 재벌 보내드리는 거 아니에요?
샀으니까. 아, 그래요. 그러면 청정원구역님께 투칸 호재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기승전 박누리 아주 좋은 전개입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지난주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팟빵 에피소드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이러다가 갑자기 훅 떨어지면 어떡하죠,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네. 근데 사실 참 신기한 일이죠.
네.
팟빵에 지금 등록돼 있는 팟캐스트가 7,000개가 넘는데 이렇게 많은 후원은 청정구역이 유일합니다.
아.
아, 그래요?
1등 방송 뭐 EJ 뭐 정치알바 여기도 안 와. 거의 없어요. 근데 여기만 난리야.
진짜요?
청정구역만. 얼마나 니들이 없이 살아 보이면.
<laughs>
<laughs> 그니까요.
불쌍해서 이런다 말 불쌍해서.
약간 동정심을 유발해야.
예.
사계절 구세군 방송입니다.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듣고 계신 여러분들이 사실은 팟캐스트의 간디 같은 사람들 아닙니까?
아, 정말.
예.
감사합니다.
두 손 모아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노벨 평화상을 하나씩 줘야겠어. 네.
네, 후원해주신 분들의 닉네임 소환을 해드릴게요. 이번 주에는 총 58분이, 지난주에는 44분이었거든요.
아이고, 네. 네.
와, 그러니까요.
점점 늘어나는군요. 예.
감사합니다.
예.
후원자 소개 좀 해주시죠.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로이드 V, 오카모토 미노루 콘돔, 더 뿅망치, 난 사쿠라다, 심플가이, 하늘마을 주민, 피노키오 2580, 누리과정, 동형바, 풍경소리 00, 할슈타트 80, 서로, 행동하는 청년, 양봉의 그녀원, 안동 3대 천재 이동형, 브루스타, 단미 시밀레, 빈배, 상록스, 민기리 파파, 경운기 아빠, 팡, 빵이당 블리츠, 달빛 넘기, 고스트록, 더 오르막길, 춘섭이 삼촌, 새누리보다 박누리, 빼꼼, R3315, 삼남매 파파, 울산 절곡기사입니다. WKJ60, 소순별, 술만두, 살만해지나, 더블플레이, 퓨전 83, 자지를 키우자, 소울라이브, 리필, 오카모토, 미노루, 만수동 악룡, 웅이 1219, 낙장 부루알, 퀸스타운, 리에스주, 푸푸루밍, 미안하다, <laughs> 사정한다. 불알 큰 타이거, 불알 더 큰 타이거, 누리 생일 축하, 주댕이 파이터 이 작가, 푸하, 내가 제일 빨리 싸. <laughs> 창석이 팔은 아침에 섰나. 툭 까놓고 왕벌, 곰 잡는 지렁이, 앙짱. <laughs> 지금
예. 예, 닉네임이, 예, 다들 음란마귀가 씌어가지고.
이 닉네임이
예.
이건
변경 가능한 닉네임인가요?
변경 가능하죠.
아, 이거를 쭉 갖고 가야 되는데 이런 닉네임을 하시진 않았겠죠?
예. 뭐, 글쎄요.
이분들이 자기 이름이 읽혀지는 걸 쾌감을 느낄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어요.
네.
예.
네.
하여튼, 예. 박누리도 호탕하게 웃어주세요.
네.
아,
이분들은 이런 걸 즐기는 거야. 예. 예, 팟캐스트의 선명야, 청정구역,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성원에 힘입어 날로 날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번 주에 후원해주신 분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도 더 큰 후원 부탁드리면서 네, 기대해보지요.
네, 재밌는 닉네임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약간 닉네임 배틀 느낌이 있는데.
그러니까요.
그렇습니다. 예.
아, 지금까지 청정구역 10번째 방송에 대한 청취자 의견을 살펴봤습니다. 댓글 당첨되신 분, 청정원구역님, 방송 들으시고 저희 방송 공식 메일로 받고 싶은 책과 주소, 전화번호 이렇게 배송 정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공식 메일은 정치알바@gmail.com입니다. 네.
그래, 요즘에 저를 만나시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청정구역 재밌다.
어.
EJ 정치알바 얘기는 안 해요.
아, 제 덕분 아닐까요?
청정구역 재밌다는 얘기를 많이 말씀해 주셔서. 그래, 니덕으로 하세요. 어쨌든 <laughs> 조만간에 EJ 다운로드는 안 되겠지만 정치알바 다운로드 수는 잡지 않을까.
네네.
지금 추세로 가면.
아, 그래요?
네, 지금 계속 굉장히 오르막이에요.
어. 음.
청정구역이 급 오르막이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정치알바에서 저희 쪽으로도 들어오고 싶어 하시지 않을까요?
뭘 좋아요?
그냥 <laughs> 우리가 들어갔던 것처럼.
아, 우리 밑으로?
네.
<laughs> 그냥 그분들은 그분들 하긴 두시고요. 니 똥이나 잘 닦으세요. 뭐 남은 것 걱정하고 있어, 지금.
그러게요.
이러다가 한순간에 확 빠질 수 있어요. 굉장히 냉정한 사람들이야, 청취자들이.
그러니까.
재미없으면 바로 나가버려요.
정신 차리고 와야 되겠네요.
그럼 정신 차려야죠.
아, 재밌게 해드릴게요.
예.
오프닝 토크 여기서 마치고 잠시 광고 듣고 와서 본격적인 주제 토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광고가 무려 3개나 있습니다. 네.